하...
아, 야,
날씨도 좋고,
날씨도 좋고 살살 풀리네.
예,
어제 좀 비 좀 오더니.
예.
자, 그럼 오늘 한번 해볼까?
하여튼, 아니, <laughs> 아니,
어?
제가
시작!
육십 초!
육십 초!
오, 오늘은, 오늘은 제가, 할, 아니, 제가 할게요.
자, 자, 오늘은 돌아온 싱글 돌싱 얘기를 가져왔다고?
아니, 제가 물을게요. 그러니까, 예, 아니, 제가 물을 테니까, 예, 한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아니, 그때 한번,
아, 네가 묻는다고? 아, 너 저번에 실패했다고 또 그러는 거냐? 아, 이거 진짜 뭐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
하여튼, 요, 요구도 먹어갖고, 아, 잠도 못 자고 그냥, 어떻게 하면 육십 초.
아. <laughs>
하여튼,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물을 테니까 한번 육십 초 되는지, 그러니까 육십 초 되는지 한번.
아, 이걸, 아, 이걸 줄이면 되지. 그래, 한번 해봐. 야, 그럼 해봐, 한번 네가.
자, 오늘은, 네, 예, 잘 될 거예요.
내가 한번 머리 쳐박고 내가 한번 읽어볼게. 알았어. 어.
예, 오늘은, 예, 아, 진짜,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 안 내놨다, 야. 아우, 타이머를 갖다 해놔야지. 타이머. 타이머. 일 분.
근데
일 분 오십구 초가 아니고 일 분.
이, 이 돌싱이라는 말은 누가 진 거지?
자,
우리나라 말은 참 뭐든 잘 지는 것 같아. 이게 돌아온 싱글.
돌아온 싱글.
그러니까 이게 돌싱 아니요. 그죠?
글쎄, 아니, 또 줄이다 보니까 어떻게 됐겠지.
그래서 그랬나?
애들이 요즘 엠지, 엠지 세대나 그 위에 뭐 애들 세대들.
그러니까 하여튼 잘, 잘 짓는 것 같아. 우리나라 애들은 뭐 틀딱이니 막 그러던데.
그러니까. 야, 이렇게 하면 너무 길어지지 않나? 빨리 끊고서 빨리 시작해야지.
<clears throat> 그,
이거 이러다가 진짜 하지도 못해.
그렇죠.
돌싱 뭐 그건 뭐 그건 아니고.
자, 오늘은 돌아온 싱글, 예, 돌싱 얘기를 가져왔다고요?
어. 그래.
네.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재미난 조사가 있어갖고 이거 보면은, 이 조사 보면은 돌싱의 마음, 왜 돌싱이 됐는지 알겠더라고요.
음, 하여튼 지난번에 육십 초 하여튼 뭐 실패했잖아요.
동안에 어, 네가 실패했는데 <laughs>
<laughs> 그 오늘은 되게 육십 초 안에 돌싱들의 마음을 추적할 수 어떻게 뭐 할 수 있겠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우리 노기자가 못한 거를 노기자의 한을 풀기 위해서 제가 한번 최대한, 최대한 빠른 속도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 그럼 뭐 하여튼 믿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누가, 아이고, 이거, 이거 눌러야 되나?
누르세요. 누르세요. 예, 시작 누르세요.
아, 자,
시작!
예.
누가 조사한 거예요?
예, 모 결혼정보회사인데 전자메일과 인터넷으로 남녀 각 이백오십팔 명에게 물었답니다.
얼른 빨리 얘기해봐요, 그러면.
예, 우선 이혼하길 잘했다고 생각할 때 남성 일 위는 외부 약속 마음대로 조절, 이 위는 꼴보기 싫은 사람 사라짐이고요. 여성 일 위는 꼴보기 싫은 사람 사라짐, 이 위는 시가에서 해방으로 조사됐습니다. 꼴보기 싫음 사라짐이 남녀 모두에게 높은 것을 보니 이혼 사유는 무작정 꼴보기 싫음이었나 봅니다.
불편함은 어떻게 돼요?
불편한다. 이혼한 다음에 불편함은 남성은 아침 식사 해결, 옷 다림질, 여성은 외부인의 집 방문과 장거리 운전 일, 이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실감 날 때는 언제래요?
이혼이 실감 날 때는 남성 사십이 점 삼 퍼센트 근교 등 싼 집으로 이사할 때, 여성 사십사 점 이 퍼센트는 가정의 주 경제자, 구 주 경제권자가 될 때라고 답해 각각 일 위에 올랐네요. 이어 남성은 자녀와 별거, 독박살림, 집안행사, 혼자 가기 등의 순이었고.
서울에, 서울에서는 이 때문에 회자되는 말이 있다고요?
아, 끝났잖아. 아, 나 미치겠다. 이거 뭐, 야, 이거, 이게 안 되는 거냐, 이거?
쳐갖고 얘기 잘하던데. <laughs>
눌러.
아유, 뭐 다시 해야 되나?
아, 이거 완전 뭐 서울에서도 이것 때문에 무슨 이부 망천인가 뭐 한다고 하는데 뭐.
음,
이혼하면 부천으로, 망하면 천안, 인천으로. 그래서 말이 뭡니까? 이부 망천이라는 말이 새로 <laughs> 생겼다고 하던데.
아, 사자성어는 아니고?
아, 내가 요거까지 딱 끝내줬어야 되는데.
그러네. 아유, 육십 초 돌싱 마음 추적 못했네, 육십 초 안에.
그러니까 뭐냐 이게. 어? 아유, 돌싱 마음을 이렇게 추적하기가 힘드네요.
에휴, 그래도 하여튼 보니까는, 보니까는 <clears throat>
예. 내가 네 마음을 알겠다. 응?
웃긴 게 남성, 여성 모두 꼴 보기 싫은 사람 사라지.
그러니까 뭐 이혼하는 사유가 또 뭐 이거지 뭐.
<laughs>
그냥 자꾸 꼴 보기 싫은 거요. 뭐 그렇게 돼서 그렇게 되는 거지 뭐 어떡하겠니.
예.
자, 추적!
육십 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휴.
에이, 진짜.